오늘 해볼 피드백은 문남님의 오타쿠 헌터는 좀비를 찢어라는 소설입니다. 자, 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분 글 잘 써요. 아, 이게 내가 이 사람을 너무 억울해. 화가 나. 이 사람을 글을 잘 쓴다고 내가 말해야 되는 게 너무 화가 나. 글을 잘 써요. 그리고 재밌습니다. 근데 내가 이제까지 본, 이제까지 본 모든 작가 그 소설 중에서 가장 비호감 주인공이야. 아, 나 이 정도로 역겨운 주인공을 내가 본 적이 없는데, 아니 근데 이 사람 왜 잘 쓰지? 아니 왜 잘 쓰는 거야? 아니 이게 존나 웃겨요. 아, 그러니까 물론 잘 쓴다고 해서 엄청나게 문장력이 뛰어난 건 아니, 그러니까 막 문장력이 뛰어난 게 아닙니다. 이게 조금 더 가다듬을 필요가 있고 조금 더 집중하실 필요, 조금 더 글을 많이 쓰실 필요는 있는데 <laughs> 일단은 내용이 내용이 미쳤어요. 그냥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오더라고 보면서. 자, 일단 이 세상은 좀비 세계가 됐어요. 좀비 세계가 됐는데, 좀비 아포칼립스 세계가 됐는데, <laughs> 조징그러. 자, 프롤로그예요, 여러분. 일 화 시작 아직 안 했어요. 프롤로그고. 자, 흥, 훗, 나는 흉악한 쓰리. 일단 주인공 말투가, 주인공 말투가 일단은 진짜, 일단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일단 주인공 말투가 일단 기분이 나쁜데, 야래야래 보쿠를 오타쿠라고 칭하는 거 옳지 않은데, 아, 나는 투디 세계에서 추방당한 추방자. <laughs> 시대가 아, 제발 좀, 아, 제발 좀, 진짜 그만해. 아, 얜 진짜 아니야. 내 이 주인공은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자, 어쨌든 <laughs> 일 화가 시작됐어. 오타쿠 헌터의 등장. 자, 자, 아무 뜬금없이 진짜, 야, 이게 왜, 이게 아포칼립스 설명 끝이야. 아포칼립스 한 줄만에 설명 끝나거든요. 한 줄만에 싸구려 웹소설이나 볼 법한 좀비 아포칼립스가 실제로 일어나고도 한 달. 아무 뭐, 뭐, 중간 과정 뭐 이딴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한 달 바로 이제 아포칼립스가 시작된 지 한 달 만에 이제 바로 시작을 하는데, 자, 요즘 메타야. 요즘 메타, 요즘 소, 웹소설 메타긴 해. 자, 어쨌든 <laughs> 가는데. 자, 주, 주인공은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러니까 밖에서 무슨, 무슨 사, 무슨 막 사람이 죽건 뭐 좀비가 돌아다닌 건 주인공은 신경도 안 쓰는 캐릭터거든요. 자, 모니터에서 그는 최애 애니메이션인, 그러니까 밖에 좀비가 돌아다니고 있어도 얘는 그 집에 방문 걸어 잠그고 있어 숨어가지고 최애 애니메이션 청순 제이케이 아키라짱.
그만해. 씨, 그만해, 씨. 나한테 왜 그래, 씨. 자, 야, 나한테 진짜 왜 그래. 그래요. 어쨌든 이 삼 기의 명장면을 보고 있는데, 삼 기 명장면을 보고 있다가 이 삼 기 명장면의 그 가장, 가장 그, 그 최고 하이라이트 장면에서 갑자기 축하합니다. 당신은 솔라넘 시스템에 선택받았어요. 얘 그냥 각성을 해요. 야, 이것까지는 내가, <laughs> 이것까지는 내가 어떻게 넘어갔다? 나는 근데 이제 이후로는, 이후로 단 한 번도, 그러니까 그 어떤 소설에서도 볼 수 없는 초월적인 전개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 이, 얘가 헌터가 되거든요? 이제 게이트에, 게이트에 이제 선택을 받는데, 갑자기 얘는, 얘는 헌터가 되기 싫어해. 어? 자, 허, 헌터. 자, 일단은 어쨌든, 야, 일단은 이 솔라넷 시스템의 선택을 받았는데, 자, 얘는 이 헌터가 되기 싫어합니다. 헌터가 되기 싫어하는데, 자, 당신은 헌터의 자격이 있습니다. 끔찍한 좀비에게서 인류를 구하는 모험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이러면은, 얘는 이거가 될 생각이 없거든? 될 생각이 없는데, 이 시스템의 목소리가 자기가 좋아하는 성우의 목소리여가지고, <laughs> 이 시스템 목소리가 자기가, 자기가 보고 있던 그 아키라를 연기하는 성우의 목소리여서 헌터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스템 창의 목소리를 계속 들어야 되거든. <laughs> 나 진짜, 와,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어떻게 진짜 이렇게 쓸 거라고 상상도 못한 기발한 아이디어였습니다. 와, 이러면은 오타, 주인공이 오타쿠인 게 이게 개연성이 되네? 그러니까 주인공이 오타쿠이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하는 개연성이 되는 거잖아. <laughs> 근데 이 놀랍게도 얘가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이 성우가 이 성우가 이 실제로 이 시스템이 돼가지고 시스템이 됐는지 아니면은 뭐 고용을 돼서 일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 이 일을 하게 된 이후로 저를 알아보는 사람 처음 만났거든요. 해서 시스템이 얘예요. 얘 진짜 맞아요. 얘 타카하시 아인가 모시기인가가 이, 이 성우가 진짜 시스템이 맞거든요? 뭐 대체 어떻게 했는지를 모르겠는데, 아니 몰라. 나 궁금하지 않아. 어떻게든 시스템이 됐겠지. 근데 합쳐놨어요. 예, 진짜인데. 아무튼 후, 네, 윤군은 윤군이라고 불러달라고 합니다. 주인공 윤군이라고 불러주세요. 와, 씨, 몰아버리겠다 진짜. 각성하실 거죠? 해서 이제 <laughs> 이제 그러면 얘가 이제 간다고 협박하거든요. 그래서 어쩔 그래서 이제 헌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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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고, 헌, 헌터 시스템이 아닌 사람한테 존재할 수 없는 걸요 하면서 그럼 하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해요. 헌터.
복굴각성. <laughs> 야, 이제 자기는 방에서 나가기 싫기 때문에 이제 방구석 여포라는 걸 얻고 온몸의 모공에서 지방이 뿜뿜.
피드백 중에 미안하지만 나 정신 나갈 것 같아.
<laughs> 후원 감사합니다. 일단 일단 아 진짜 씨 뭘 봤는지 모르겠다. 일단 총평이 나한테 총평 총평 알겠습니다. 나한테 나한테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나한테 나한테 이걸 보여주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대체 대체 나한테 왜 이걸 나한테 보여준 겁니까? 아니 씨, 내가 아 진짜 야, 여기 아 근데 솔직히 주인공이 끔찍하게 비호감이란 것만 제외하면 굉장히 매끄럽게 읽히는 일화였고요. 재밌었어요. 근데 그리고 나는 개연성이 아 진짜 아직도 이거는 진짜 이때의 충격을 여러분이 아실 수 있을까요? 내가 이거를 피드백을 준비하고 있을 때 이 벼락과도 같은 충동, 진짜 충격을 느끼면서 이걸 자 정말 재밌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진짜 시스템 창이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 성우 목소리여서 헌터가 되는 캐릭터는 진짜 앞으로도 전무후무할 것 같아요. 와, 진짜 대단합니다. 작가님의 그 창의력에 제가 이번엔 피드백이 아니라 제가 한 수 배우고 가겠습니다. <laughs> 진짜 이 개연성까지 완벽하게 챙기는, 그래, 개연성의 탄탄함까지 챙기는 이 문창과의 클래스를 느끼고 갑니다. 소설을 찢었다. 이 정도면 찢었다. 난 진짜 농담이 아니라 궁금해서 그런데 이거 이 화 올려주면 안 돼요? 나 진짜 이 화 피드백 내가 해줄게. 아니 피드백이 아니라 이 화 감상편 내가 어떻게 써줄게. 이 화, 이 화 올려줘봐. 진짜 <laughs> 존나 웃겨 진짜. 어쨌든 되게 굉장히 재밌었던 소설이었습니다. 이상 오늘 여기까지. 오늘 얘 피드백인가? 얘 피드백 맞나? 어쨌든 오늘까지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감사합니다.